사랑합니다. 어제 우리는 사십구 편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은 존귀하지만 장구하지 못한 사람 존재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짐승 같은 존재다 말씀드렸어요. 존귀하지만 장구하지 못하다고 하는 치명적인 약점을 가진 인생이 가장 아름답게 사는 방법은 영원하신 장구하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편 오십 편도 크게 다른 내용을 다루고 있지 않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설명하기를 여호와 전능하신 이가 해 돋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우리가 상대하는 우리의 주인이신 우리의 하나님을 설명할 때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온 세상을 부르실 수 있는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내 작은 마음 하나 어찌하지 못합니다. 내 인생에 단 일 초라도 내 뜻대로 가꿀 수 없는 게 우리 연약한 인생입니다. 일 초를 더 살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더 살 수 없는 게 인생이지만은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우리 하나님은 세상 끝에서부터 끝까지를 다 부르실 수 있는 하나님. 오늘 기도 시간에 이 하나님을 마음에 많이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문제거리 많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들 가운데 우리가 계속 생각하고 묵상하고 내 가슴에 채워야 할 것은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모든 것을 부르시고 심판하시고 통치하실 수 있는 하나님, 그분만을 묵상하는 오늘 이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세상에서 모든 걸 다 부르신 하나님이 성도들에 관해 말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 성도들을 정의하기를 제사로 나와 언약을 맺은 자들. 성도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죠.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하나님과 화목의 제사를, 하나님께 속죄의 제사를, 하나님께 헌신을 다짐하는 제사를 올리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예요. 그래서 그가 어떤 마음으로 제사를 드리는지 그의 제사의 태도를 보면 그의 마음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제사를 많이 드린다고 좋아하신다는 말이 전혀 아닙니다. 한 번도 안 빼먹고 모든 공적 예배를 드린다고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신다는 뜻이 전혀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을 마음에 불편해하는지도 다 알고 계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우리는 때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서도 마음속에 불편함이 있습니다. 이야, 살기도 어려운데 이 숫소를 제물로 바쳐야 돼? 또 절기가 돌아오고 또 주일이 돌아왔고 또 감사헌금 내야 되네? 내가 이 숫염소로 제사 드려야 돼? 이런 마음을 가지고도 꾸역꾸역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십 절부터 십삼 절에 자기를 변호하세요. 한마디로 줄이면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다 내 것이다. 그 땅 안에 있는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 근데 내가 숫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너희가 매 순간 내 앞에 가져오는 번제물이 너무 많아서 내가 너희를 책망할 마음이 없어. 많이 가져와줘서 고맙다. 매 때를 기억하고 내 앞에 나와서 예배 드려줘서 고마워. 그런데 하나만 기억하자. 너희가 내 앞에 끊임없이 가져오는 그 예배와 제물이 날 만족시킬 것 같니? 이 질문입니다. 우리는 교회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나만큼 이 교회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나만큼 이렇게 예물 드린 사람이 있습니까? 나만큼 이렇게 직분 수행하고 헌신한 사람이 있습니까? 이렇게 묻고 싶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되물으세요. 나는 네가 그거 안 해도 스스로 충만하게 다 가진 자야. 네가 나한테 그거 안 했다고 해서 나 손해날 거 하나도 없는데, 네가 아무리 크고 좋은 숫소를 가져와도, 네가 아무리 좋은 염소를 가져와도 내가 고기나 타령하고 피나 마시는 우상과 같겠니? 아니야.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정말 바라시는 제사 무엇일까요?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숫소가 아니라 염소라도 괜찮아요. 염소가 아니라 지극히 가난한 자들이 드리는 산비둘기라도 괜찮아요.
매일 안 가져와도 괜찮아요. 마음을 담아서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드리며, 아버지, 이 죄인을 다시 살려주시고 이 예배의 자리 다시 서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죄인의 허물을 가려주시고 직분을 여전히 가지고 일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모자라는 인생이 이 강단에서 말씀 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있는 모든 것을 가진 분께 드리는 마땅한 예배의 태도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뭐 했는지 자랑하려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날 위해 무엇을 행하셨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살다 보니 어려워서 하나님 앞에 서원한 일들이 많아요. 전능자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서원을 잊어요. 한두 번 봐주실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것이 습관이 돼요. 지극히 높으신 이 앞에 내 말이 얼마나 가벼운지. 숫소 타령하고 숫염소 타령하는 분으로 하나님을 깎아내리더니 하나님 앞에 이것저것 맹세 함부로 해놓고 지키지도 않아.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가벼워요. 그러면서도 예배는 매 순간 드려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서도 제물은 꾸역꾸역 가지고. 그러지 말고 지극히 높으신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그대로 행하라. 그리고 정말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제물이 하나 있죠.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하나님은 숫소의 고기를, 염소의 피를 제물로 받기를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 제물 뒤에 있는 어쩌면 내 중심을, 하나님, 내가 이런 환난 가운데 있습니다. 내 육체에 병이 들었습니다. 내 재정이 너무 어렵습니다. 앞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숫소 드릴 게 없습니다. 염소도 한 마리 못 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 내가 주님을 부릅니다. 날 건져 주십시오.
이게 하나님을 지극히 영화롭게 한대요. 오늘 이 새벽에 어떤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왔든지 하나님을 부르십시오. 아무것도 못 드려도 괜찮아요. 주일헌금 한 번도 못 드려도 괜찮아요. 지극히 높으신 분 앞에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간구의 제사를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 간구의 제사를 받으신 분께서 우리를 건져주시는데, 이야, 내가 너를 구원했어. 내가 너를 살려냈어. 내가 날 다시 쓸 거다. 이 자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님을 하나님 되시게 해드리는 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죠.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하시고 꼭 하고 싶었던 말씀이 뭐라고요? 감사의 제사를, 간구의 제사를 좀 가져오면 좋겠다. 바로 이 말씀이죠. 그런데 성도로 대변되는 사람 말고 악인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들에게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있는데, 악인들의 특징은 뭐냐 하면 늘 율법에 대해 말해요. 하나님의 교훈을 늘 입에 담고 있어요. 입만 열면 율법, 율법. 입만, 입만 열면 교회, 교회. 근데 하나님의 교훈을 미워해요. 하나님의 말을 내 등 뒤로 던져버려요. 입으로는 늘 하나님 말합니다. 입으로는 늘 교회를 말해요. 그런데 자신의 마음에 두고 싶진 않아요. 아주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 가장 많이 말하는 사람이, 교회를 가장 많이 말하는 사람이 어쩌면 가장 악할 수 있습니다. 담임 목사가 가장 악할 수 있어요. 교회 중한 직분을 받으신 분이 가장 악할 수 있어요. 새벽기도 최고 열심히 나오는 사람이 가장 악할 수도 있어요. 겉으로는 하나님 앞에 매번 보이고 있는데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미워하고 따르지 않아요. 심지어 하나님의 말을 내 앞에 두고 등과 빛으로 삼아야 되는데 내 등 뒤로 던져버려서 내 앞을 어둡게 만들어버려요.
내가 마음대로 내 길을 가고 싶어해요. 이런 사람들에 대해 하나님이 찢어버리실 거라고 말씀하세요. 아무리 교회를 다니고 아무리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숫소와 숫염소를 다 갖다 드려도 하나님은 이중적인 마음을 가진 사람, 바로 나 자신, 그를 찢으신대요. 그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은 원하세요. 감사로 제사를 드려라. 진짜 하나님을 좀 만나면 좋겠다. 이것이 하나님이 성도와 또 성도들 가운데 이중적으로 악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오늘 받기 원하시는 제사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감사하며 간구하기 원하실까요? 그 자체가 하나님께 의지하고 전능자를 전능자 되시게 만들어 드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어떤 문제를 가지고 나오셨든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모든 것을 소유하고 계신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오히려 우리를 영화롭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죠.